뜨끄덕 뜨끄덕 뭐 제가 왜 거기 조용히 안 해? 뭐 이런 거 아주 웃기고 있네 막 이런 게 달려요 저한테.
왜냐면 또 그 발표에 아니 그러니까 <laughs>
그러니까 그 평생 따라다녀 저한테. 이게 뭐냐면 이제 기자분들하고 사진 막 찍잖아요. 하고서 이제 기자분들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초대한 입장이니까.
그렇죠.
네네네.
근데 이제 제어가 안 돼요. 네, 제어가 안 돼요.
아.
그래서 제가 조용히 해야 되지 않아? 저기 좀 말려 이렇게 했는데 그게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니까 제가 이거 크게 얘기해야지 저 소리랑 이것 때문에 다 안 들어가겠다. 저 혼자 괜히 막 너무 신경 쓴 거예요. 근데 뭐 착착 이걸 누가 안 해주면 계속 늘어지고 그냥 내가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야단 맞을 만도 했어요, 솔직히.
아.
제가 너무 사과를 드리는데.
예. 그러니까 이게 또.